중간. 오케이, 바로 간다. 뚜루루루룬 뚠 뚜루루루룬 뚠 뚜루루. 레알. 그래, 레알이 느낌 있었어. 레알로 간다. 우리 레알 하려고 했잖아. 알지 알지. 아예 조징은 아니야. 나 BJQR 레알 스쿼드 맞춘다. 돈 1100억 있다. 침투. 우선 벤제마. 호호. 아, 호호. 호호 호호. 근데 우선 호나우두 MC 박아. 오른카 해야 되죠. 베테랑 베일. 토티 MC 보여드리면 좀 약간 조금 다르긴 한데, 그냥 은카 케미 받을 거면 MC로 가는 게 낫고, 아무래도 속력은 솔직히 이 MC 호날두가 좀 훨씬 빨라요. <laughs> 솔직히 저는 엔간치 한 110 넘어가면 능력치는 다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여기다 은카 케미까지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여긴 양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양발이 베스트긴 한데 오른카 깨기 아깝잖아. 1100억인데. 아, 근데 사실 토티가 좋긴 해. 프랑스랑 레알 515를 가라고? 그럼 앙리를 넣지. 솔직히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호날두 자체가 그렇게 침투를 막 미친듯이 잘하고 그런 편이 아니라서, 전 만약에 레알하고 프랑스 섞는다 하시면은 좋아. 앙리 괜찮아. 개인적으로 앙리 맘이야. 안 부딪히면 되긴 하는데 요즘 몸싸움이 이제 센 애들이 좋아서. 그치? 어차피 침투 움직임 보신다고 하셨으니까 그거 하신다고 하면은. 근데 음바페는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제일 좋긴 한데 음바페를 사이드로 놓기에는 좀 아깝더라. 그래서 그렇다고 톱에 놓자니 좀 아깝고. 4112? 어떻게 411로 바꿀까요? 그러면은 근데 난 베일 좋은데 개인적으로. 지단 돈 많으니까. 아, 근데 지단 이거 MC 지단 저렇게 4112 쓰실 건지 아니면 4222 쓰실 건지. 윙어 있으면 베일이랑 카카 넣으면 되거든요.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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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프랑스 MC 푸티도 좋은데 어푸티를 잠깐만 써도 됐나? 급여가 안 되면 이거 내릴게요. 약간 아니면 지금 프랑스를 많이 했으니까 레알을 조금. 에시앙 에시앙? 하나 둘 다 너무 약간 좀 수비적이니까는. 아니면 이대로 가셔도 되긴 해요. 그럼 수비는 바란? 테오도 있고 이래가지고 꼭 바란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라모스 좋던데 라모스. 드사이 바란. 급여 봐야 돼. 아니 근데 우선 넣어놓고 급여 생각하는 거지. 우선 잠깐 잠깐 보는 거예요. 급여가 될런지.
딱 이렇게 되면 이렇게긴 하거든요. 돈이 남는 게 불편. 마음에 안 드는 애 후보 하나씩 사시는 것도 괜찮아요. 안 맞네요. 씨발. 아, 조졌다. 다그바 다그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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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러면 어떻습니까 선생님? 요거 어떠세요? 20토트 써도 된다고요? 아, 그러면은 풀백 줄이면 돼요. 근데 괜찮겠어요? 이거 너무 귀속인데. 쿠르투아 빼? 라모스도 괜찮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2안, 1안, 2안. 바란 넣고 쿠르투아. 바란이 낫겠죠. 아, 네, 토트 바란 진짜 괜찮겠어? 그냥 LH 바란 써요. 그래, 거봐. 진짜 안 팔린다니까. 이렇게 가. 올리면 다 살짝 오버될 것 같은데. 아니면 쓰시다가 계속 침투하고 그러면 애들이 나중에 스피드 떨어지잖아. 뭐 하나씩 쓱 넣어주는 거지. 뭐 음바페 쓱 넣고 약간 뭔 느낌인지 알죠? 그렇게 약간 후보 같은 애들 넣으면 그냥 이걸로 사겠습니다. 7카만 사도 되냐고요? 그럼요. 해서 후보 사시고 싶으시면은 오케이, 7카 사서 후보 사신다고 하면 레알 마드리드 프랑스 뭐라고 해야 되지? 레랑스 프랑스 마드리드 레알 랑스. 어쨌든 옳지 옳지 옳지. 이거 추정식 go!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CJ
베일 존나 뛰어. 오케이! 앙리!
Ride or die, ride or die, ride or die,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Cold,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CJ Ike.
카카 빠른 거 보소.
Ice. Cold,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호나우두도 개빨라.
Roll with ice.
오씨 오씨 오씨. 개좋다. 개사기다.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CJ Ike.
야! 침투 뭐야! 아, 이거 들어간 줄 알았어!
Ride or die. Ride or die.
예!
Ride or die. Ike. Now I gotta roll with ice.
Ride or die. Ride or die. Ride or die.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됐다! 이거지. 메롱. 이거 개좋다. 보여드릴게. 우선 원래는 레알로 가려고 했으나 프랑스도 가고 싶다는 거야. 왜냐면 호호 넣으려고 했는데 뭔가 호날두 약간 침투 좋고 빠르고 약간 이런 선수 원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앙리를 넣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벤제마랑 앙리 있으면 저는 앙리를 좋아해요. 그래서 앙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베일이랑 카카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cutback 빠르게 요렇게 요런 느낌. 그리고 여기는 푸티랑 비에이라 넣어가지고 약간 숨이 단단하게. 그리고 드사이랑 이거 바란이 넣었고요. 그리고 테오, 다그바, 쿠르투아까지 이렇게 넣었는데 이게 지금 그리고 160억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주인분께서 쓰시다가 후보 뭐 음바페도 사고 뭐도 사고 이렇게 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진짜 이쁘긴 해. 이거 봐봐요. 이거 봐. 올 른카에다가 쿠르투아 8카 가려고 했는데 주인분이 8카 안 가고 남은 돈으로 그 후보 사신다 해가지고 이렇게 넣었고요. 아, 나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이런 야들야들한 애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위에는 야들야들하고 약간 밑에는 약간 이제 뚠뚠하고 이제 약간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이것 봐. 미쳤지? 이거를 안 써? 난 솔직히 본캐 앙리 그 풀케미로 맞춰서 쓰라 하면 솔직히 써요. 진짜로. 아, 진짜 스탯이 너무 좋고 개인적으로 앙리 움직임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좋아요. 이거 봐봐. 어머머머머머. 괜찮죠? 세상에. 너무 좋아. 베일하고 카카도 빨간 맛일걸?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저는 그리고 베일을 쓰면 왜인지 모르게 베일이 진짜 좋더라고. 뭔가 골도 잘 넣고 카카도 좋은데 저는 베일, 여기 카카 베일 있으면 가끔 스쿼드 맞추다 보면 베일 쓰잖아? 베일이 너무 좋은 거야. 프랑스 레알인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푸티 비에이라 뭐 말해 뭐해. 수비 스탯 보실래요? 이것 보소. 이게 다 막아. 이건 다 막는다고. 몸싸움 안 빌려요 절대. 진짜 공 다 뺐더라고. 가만히 서 있는데. 진짜 미쳤지? 좋아. 솔직히 좋아. 진짜 어떡하니? 진짜 풀백마저 빨라. 심지어. 개 쫀다 개 쫀다. <gasps> 다그바 민벨 뭐야? 원래 키 작은 애들이 밸런스 좋아. 몸싸움이 안 되긴 하는데 근데 난 다그바 잘 뺐던데? 괜찮아. 테오가 몸빵해. 그러면 돼. 아, 나 팀 이쁜 것 같아. 이렇게 보면 더 이뻐. 레알 마드리드 프랑스. 개인적으로 MC 미패가 이쁜 것 같아. 그래서 MC가 좀 많이 들어가면 뭔가 보는 맛이 있어. 후보는 뭐 우리 아까 뭐 고민했던 거 뭐 음바페, 호날두도 하나 사고 뭐 여기 포그바도 하나 사고 뭐 약간 이렇게 하면은 돌아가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160억 있으시니까 그럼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 괜찮다.
팀 좋다. 솔직히 호호 조합도 좋거든요. 레알 해가지고 호호 조합도 좋은데 호날두는 좋은데 좀 뻣뻣한 느낌이 있어. 호호 가려다가 티호 넣었는데 괜찮네. 개인적으로 저는 음바페 호날두보다는 요 호나우두 앙리가 더 좋을 것 같아. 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